Rise and shine. 별, star. 사, 레, 시,
태리!
배로 긴다. 배밀이.
태리야! 밥 다 됐어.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우리 태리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laughs> 우리 태리가 아이고 잘한다. 이리 와 태리. 응. 이리 와 태리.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태리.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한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태리 이리 와. 태리야. 아이고 잘한다.
태리가 이제 밥을 먹고, 어? 우유를 마시고 분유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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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그래. 이것도 이거 이렇게 하고.
트름할 시간입니다. 트름할 시간. 응? 태리야. 자, 떡기, 떡기야.
어이구, 잘했어.
트름했어?
어우, 잘했어.
트름 하신 거예요?
안 놀 거야? 햇님이 방긋 웃네요. 안 놀 거야?
깨셨어? 깨셨어?
세이하우스.
태리 공부. 공부 한번 하자. 태리. 응. 오늘 칼라를 한번 할까? 칼라. 이거 칼라. 응? 태리야, 칼라.
색깔.
응? 칼라. 응? <laughs> 칼라 한번 할까?
태리야, 아, 이제 잠깐만, 아니 이제 잠깐만 이거 때는, 응, 이렇게 하고 이제 먹고서 이제 놀아. 안 그러면 아이고, 그거 봐봐.
그거 봐. 찔러.
그래, 응. 근데 지가 갖고 있겠대. 어, 또 이제, 아, 여기, 어. 태리야, 아이고 이거 할머니 줘야지. 뭐 떨어졌다 여기. 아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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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응. 또, 또. 응. 아유, 아유, 잘 먹어. 잘 먹고 있죠. 응. 또, 우리 애들. 또, 또, 테리. 테리. 근데 왜 여기는 이렇게 항상 이렇게 앉지? 잠깐만, 여기 뭐 떨어졌어. 여기 있구나. 또, 또, 손에 들어, 손에 들어가고. 이렇게 해주고 먹어야 되겠어. 왜 이렇게 삐딱하지, 테리야? 이게 허리가 안 좋아지겠어, 이거 안 주면. 응. 응, 아유, 알았어, 알았어, 줄게. 응. 줄게, 줄게. 먼저, 이렇게 먹고 네가 이제 놀아. 그거 봐. 이렇게 놀고 있어. 아유, 아유. 응, 또. 응. 꼴보기 싫은가 봐. 응. 아, 아이고, 다 했다. 해줘야지. 개발, 개발. 아, 복잡해. 개발, 개발. 아, 너무 시끄러워. 이거 들어서 만지면 안 돼. 가서 이렇게 하고서. 힘들어서 안 돼, 힘들어서. 아무 데나 막 문지르고. 안 돼, 안 돼. 힘들어서. 이렇게 봐. 힘들어서 안 돼.
그렇게 옷에다 문지르면 안 돼. 할머니 옷에다가. 이렇게 맞자, 뭐, 이거. 응. 세수해야지. 지금 여기 다 묻었잖아, 지금. <laughs> 세수해야지. 여기 다 묻었잖아, 지금 여기.
응? 아이고, 양말까지 빨아요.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해봐. 태리야, 한번 해봐. 또 기계체조 선수. 한번 해봐. 아이고 잘하네. 해봐. 응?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야, 기계체조 선수 되겠다. 아이고 잘하네. 왜 이렇게 잘해?
어머.
어머. 아트로바트 선수 되겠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우째 잘해.
어머.
그렇게. 아이고. 우리 애기가 그렇게 잘해.
아우. 아우, 벌써.
아이고 잘하네.
아, 여기 다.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갈수록 더 잘하네. 응? 아이고 잘한다.
아우.
아이고 잘한다.
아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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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하네.
다 바르자.
우리 양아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와, 우리 애기 이렇게 잘해.
태리야.
체조 선수야.
아우, 진짜 어쩜 이렇게 짝짝 잘 벌리냐.
어? 이렇게 체조 선수야.
테리.
응?
좀 만져보자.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태리야, 지금. 아유, 이게 바를 수가 없네.
체조 선수야. 체조 선수. 응?
아, 태리야,
지 발을 빨아먹어요.
잠깐 차가워도 할 수 없어, 태리야. 할머니고 잠깐만 발라줘.
지 발을 빨아먹어. 아이고.
네가 여기 피부가 이상해서 거칠거칠하고 할머니가 좀 발라줘야 돼. 안 그러면 계속 이상하게 돼, 태리야. 응. 아유,
오, 또? 아이고 잘하네.
계속 이상하게 돼.
아이고 잘한다.
그건 안 돼. 그거는 숫자가 바뀌어져서 만지면. 응. 어우, 이것도? 아. 응. 응. 4시 반에 먹고 밥을 지금 5시 반에 먹어야 되는데. 어이구.
<laughs> 잘 먹네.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 아유, 태리야, 가서 이제 너 저기 앉아서 놀아야 되겠어.
산 거기 여기야 길을 걸으냐 아아아 뚜두뚜 뚜 뚜 뚜 뚜.
여기, 여기야. 아, 내려가는 가져가 주면서 아, 내려가느냐. 아.